주님 한 분밖에는 아는 사람 없어요. 가슴 깊이 숨어있는 주를 사랑하는 마음, 주님 한 분밖에는 기억하지 못해요. 주를 처음 만난 그날 울며 고백하던 말, 나는 행복해요. 새 사람 되어갔으니 아버지 품 안에서 떠나서 살기 싫어요. 나는 행복해요. 사랑이 샘솟으니 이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어요. 할렐루야. 박수. 따라 부르셔도 됩니다. 아멘. 크게 한번 아멘. 주님 한 분밖에는 약속하지 못해요. 주를 믿고 따를 때에 주님 피가 흘러요. 주님 한 분밖에는 사랑하지 못해요. 나를 믿고 따르는 자 반석 위에 서리라. 나는 행복해요. 새 사람 되었으니 아버지 품 안에서 떠나 살기 싫어요. 나는 행복해요. 죄사함 받았으니 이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어요. 아멘. 저희 남편이 이천십삼 년도에 일월 이십칠일 날 갑자기 쓰러졌습니다. 제가 찬양사역을 서른아홉 살에 시작을 해서요, 칠 년간을 하다가 제가 장사에 눈이 멀고 돈에 눈이 멀어서 스탑을 하고 세상살이를 했습니다. 저희 어머니는 기독선교교회의 회장으로서 여성회에 또 그 노인들을 부양하면서 사시다가 이천십이 년도에 돌아가셨습니다. 어머님이 늘 기도하시는 것은 우리 영희를 찬양가수를 만들어야 되는데, 우리 선이, 우리 혜리, 우리 재경이, 우리 재준이를 주의 종이 되게 해야 되는데, 하나님 아버지여, 저들이 주 앞에 서서 올바른 믿음으로 살게 인도해 주시옵소서. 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어머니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. 하나님 사신 하나님은 늘 기도는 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저에게 보여주셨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제가 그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아픔과 슬픔과 모든 것을 주는 것이 다 모든 게 해결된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찬양을 한 곡 더 하겠습니다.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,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.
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도다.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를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 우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켰도다. 아멘. 주여, 제발 듣는 이로 하여금 많은 영혼이 아버지 불쌍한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도다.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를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 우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켰도다. 저희 어머니는요, 새벽 네 시만 되면 하나님 아버지, 내 자식들을 죄에서 빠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어머니의 기도가 늘 낭랑하게 이 우리 육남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셨습니다. 어머니가 저희에게 주신 재산도 유물도 유산도 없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께 우리를 올바르게 인도할 수 있는 믿음과 신앙과 순종을 가르쳐 주셨습니다. 사람은 살면서 어머님들이 자식을 위해서 돈을 물려주고 재산을 물려주는 것보다 믿음의 재산을 물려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제가 이 자리에서 간증하게 하셨습니다. 어머님은 늘 기도로 우리들에게 교회를 나오면 받으려고 하지 말고 주려고 해라, 드리려고 해라.
사랑을 주고 물질을 주고 기도해주고 베풀라. 받으려고 하면은 그것은 안 된다. 저희 어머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찬양을 하고 다녀도요, 우리 남편을 제가 참 하나님께서 좋은 남편을 주셔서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게 하시면서 이렇게 찬양을 하게 해 주셨습니다. 그러면은 제가 아, 끝으로요, 에, 어머님의 기도를 찬양으로 드리는데요. 이 찬양은 그 유명하신 김석균 목사님께서 작곡하시고 거기에서 제가 저의 기도를 좀 작사했습니다. 이해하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배당에 처음 나가 서원한 기도, 아들의 병 고쳐주시면 주의 종이 되게 하렵니다. 간절하게 기도하신 어머니, 죽음에서 건져주신 주님의 은혜 어찌 다 갚으리까. 그러나 이젠 예수를 모른다 하니 아버지 어찌합니까? 내 평생 소원 이것뿐, 내 평생 소원 이것뿐, 우리 아들을 우리 딸들을 주의 일을 하게 하소서. 아버지여, 나의 아버지여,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. 간구하신 어머니의 기도 눈물로 강을 이뤘네. 탕자되어 살아가던 이 죄인에게 하나님이 빛을 내리사 사랑하는 주님 품에 안겨 이제 회개하고 용서 빕니다. 어머니가 뿌려놓은 눈물의 기도, 이 죄인들 다시 돌아와 주님의 복음 전하며 헌신하오니 아버지여 받아주소서. 내 평생 소원 이것뿐, 내 평생 소원 이것뿐, 한주나 선한 자식 위해서 기도하신 나의 어머니, 기다리고 기다리던 자식들이 주의 종이 되어 왔어요. 이 딸이 찬양을 하는 것은 어머니의 기도입니다. 회개하고 무릎 꿇고 서원하던 날 찬양의 길 걷게 하시니 은혜로이 찬양 사역하렵니다. 간절하게 기도했던 믿음이 온갖 죄악 세상 노래 다 즐기며 살았으니 아버지여 용서하소서. 그러나 이젠 예수님만 찬양드리니 아버지여 받아주소서. 내 평생 소원 찬양뿐, 내 평생 소원 찬양뿐, 우리 자식들, 우리 자식들을 주의 종이 되게 하소서. 아버지여, 나의 아버지여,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. 애통하신 어머니의 기도 하늘로 상달되었네. 애통하신 어머니의 기도 하늘로 상달되었네. 제가 이렇게 극장 같은 너무너무 멋있는 교회에서 이렇게 찬양할 줄 몰라서 저는 한 명 놓고 두 명 놓고 그렇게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정말로 감사드리고 우리 사신 하나님이 보내주신 진정 어린 목사님, 우리 허건 목사님 잠깐만 일어나 주세요. 허건 목사님. 네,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 세 번. 할렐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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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아멘. 감사합니다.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고요. 언제든지 언제든지 불러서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